축하드립니다. 이한별님, 예, 드라마 여자 우수 연기상 포토존 이어서 잠시 인터뷰 갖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드라마 부분 우수상 정말 축하드립니다. 저 데뷔작이 곧 히트작이 되셔서 이렇게 우수상을 받게 되셨는데 혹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어, 네, 처음 이렇게 어, 작품으로 인사드린 마스크걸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덕분에 이렇게 뜻깊은 또, 어, 경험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, 어, 기쁜 마음입니다.
네, 저도 그 드라마 정말 너무 재밌게 봤는데요. 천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혹시 그 경쟁률을 뚫은 어, 비결 같은 게 있을까요?
어, 아마도 어, 감독님께서 찾는 그런 모미의 모습과 저를 많이, 어, 비슷한 부분을 찾아주신 것 같아서 그런 점에서 뭐 제가 잘했다기보다는 너무, 어, 많은 상황들에 감사한 마음이 큰 것 같습니다.
네, 앞으로의 연기도 너무 기대가 되는데 혹시 앞으로의 행보가 어떻게 될까요?
어, 어, 우선 어, 작품으로 저를 알아봐 주시고 이렇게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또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리고 또 열심히 연기하는 배우 되겠습니다.
네, 드라마 속보다 훨씬 너무 아름다우신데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
네, 축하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